왜, 왜 쑤셨어요, 코를? 이제 뭐 걸려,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예, 또 걸렸으면 많은 사람들에게 민폐가 되니까 그걸 좀 피하기 위해서 스스로 좀 조심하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많이 자가 진단을 했었죠. 예, 저는 이제 이렇게 보일지라도 제가 이제 몸이 좀 많이 안 좋아서 삼 개월에 한 번씩 피를 뽑습니다. 그래서 피를 뽑으면 이제 몸에, 어, 나쁜 콜레스테롤이 얼마나 있는지, 또 몸이 이제 염증 수치가 얼마나 높은지, 이제 제가 그런 검사들을 해요. 이제 물론 이 검사를 한다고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뭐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거 검사한다고 제가 지금까지 살을 빼거나 제 몸을 극적으로 뭐 치킨을 안 먹는다거나 어, 뭐 콜라를 안 먹는다거나 그런 일은 없었어요. 다만 도움을 받고 있다면 이 약을 의지해서, 예, 어느 정도 이제 다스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죠. 자가 진단. 어, 이거는 신앙에서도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신앙생활을 다 하고 계시죠? 혹시 종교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그렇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하는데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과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 저는 자가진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잘 못하고 있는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고민해야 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죠. 그러면 어떤 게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일까요? 내가 무엇으로 어떤 기준을 가지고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을까요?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불편함입니다. 불편함. 네. 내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내 인생에 불편함이 있는가? 그것을 많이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생각해보면 이런 거죠. 내가 지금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 하는데 불편함이 없어. 그러면 이제 지금 뭐예요? 비상인 거예요. 비상. 아, 내가 불편함이 없구나. 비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선택할 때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거의 선택할 때 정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불편한 곳에 있어요. 아닙니까? 편한 곳에 있던가요? 아니에요. 대부분의 정답은 불편한 곳에 있어요. 여러분들은 언제 불편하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편할 때가 언제냐면 내 것이 보장되지 않을 때예요. 내게 빼앗길 때, 내 것을 무엇인가 덜어내줘야 될 때 우리는 불편함을 느끼죠. 그래서 이 불편함이 내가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 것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뭐 하셨습니까? 자신을 덜어내 주셨습니다. 자신을 덜어낸 불편함을 감수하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인간으로 왔다는 불편함을 가지셨습니다.
여기 있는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불편하세요? 요즘 교회 다니는데? 아, 예. 불편하십니까? 불편하지 않았다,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기득권 세력입니다. 어, 담임 목사님께서 오늘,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뭐 이십 년, 사 년 이야기 하시던데 저는 그렇게 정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교회 다니는 그 발걸음에 불편함이 없다? 그럼 여러분은 이제 기득권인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이제 좁은 문이 등장합니다. 어, 만약 여러분이 어떤 공간을 들어간다고 했을 때 좁은 문으로 가시겠어요? 큰 문으로 가시겠어요? 좁은 문? 큰 문? 본능적으로 큰 문으로 가고 싶지만 사실 문의 크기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문 너머에 뭐가 있느냐가 중요하죠. 내가 좋은 게 그 너머에 있다면 좁은 문이든 넓은 문이든 사실, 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아, 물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디에 이제 들어간다고 했을 때 만약에 좁은 문이든 큰 문이든 동일한 걸 줍니다 라고 한다면 사실 본능적으로 큰 문으로 대부분 갈 겁니다. 왜냐면 거기가 유리하죠. 어, 어찌됐든 제가 깨닫는 게 뭐냐면 문이 중요한 것은 아니구나. 문 너머에 뭐가 있는 거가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라고 하셨을까요? 큰 문으로 가라고 하셨을까요? 좁은 문으로 가라고 하셨을까요? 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말씀이 길지 않으니까요. 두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십삼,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길이 넓어 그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아멘.
네, 결과론적으로 어느 문으로 들어갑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겁니다. 왜요? 큰 문에는 뭐가 있어요? 멸망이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좁은 문에는 뭐가 있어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 있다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성경을 믿으시든 믿지 않으시든 그냥 단순하게 이 시간에 그냥, 어, 성경을 믿겠다라고 한번 작정해 보시고, 좁은 문은 생명의 문입니다. 큰 문은 멸망의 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당연히 좁은 문으로 가시, 가실 겁니다. 큰 문이 좋다고 큰 문으로 <laughs> 가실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다는 겁니다. 나는 멸망해버릴 거야. 나는 소멸해버릴 거야. 나는 없어도 되는 존재야. 몰라, 큰 문으로 가. Let's go. 이렇게 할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좁은 문은 뭘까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영생, 생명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좁은 문으로 가야 멸망을 피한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좁은 문은 무엇일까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믿음입니다. 교회를 조금만 다녀보시면 아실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핵심을 그냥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뭐죠? 성경에서 말하는 핵심을 단순하게 말하면 믿으면 뭐 구원. 안 믿으면 지옥. 그러니까 예전에 이런 많이 했잖아. 믿으면 천국, 안 믿으면 지옥. 그러니까 단순한 도식을 시키면, 그쵸? 믿으면 천국, 안 믿으면 지옥. 믿으면 생명, 안 믿으면 멸망. 그래서 이 연결상으로, 연결선상에서 본다면 좁은 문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좁은 문으로 들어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를 믿겠다라고 작정하는 사람들. 그 사람이 좁은 문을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좁은 문은 그냥 예수 자체라고 봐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좁은 문이 뭐예요? 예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로 들어와라. 예수 안에 가라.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한편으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영생으로 인도하는 문이 크다라고 좀 이야기하시고, 아니에요? 좀 멸망으로 가는 길이 좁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게 좀 더 납득되지 않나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뭔가 그냥 좀 이게 오해하지 마세요. 종교를 하나 만든다고 한다면
오.
영생을 큰 문, 멸망을 좁은 문으로 만들게 해서 누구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큰 문으로 오도록 이렇게 유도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좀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어, 영생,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을 어, 좁다라고 표현했을까요? 좁은 문이라고 표현했을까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냐면 어, 사실 이 믿는다는 것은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왜 예수님께서 믿음이라는 것을, 예수라는 것을 좁은 문으로 표현하셨을까? 그 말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그 자체가 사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저를 좀 예를 들어볼게요. 어, 저는 사실 눈에 보이는 사람도 안 믿습니다. 예, 제가 아시죠? 다들 제 성향이 예, 의심하고, 예, 사람을 잘 믿지 못하고, 예, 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아무튼 잘 못 믿어요, 사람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겁니다. 좀 이게 쉬운 일인가요? 이게 쉽다라고 생각합니까? 저, 절대 그렇지 않, 않다는 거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저를 의심하던 사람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스스로가 믿음을 가진다라는 것, 이게 쉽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나는 믿음이 너무 쉬웠어. 내가 믿음을 가지는 것, 내가 예수님 믿는 거 너무 쉬웠어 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가 좁은 것입니다. 예수가 좁은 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도, 이 대목에서 저와 여러분이 좁은 문으로 들어온 사람이 맞습니까? 여기 아멘 하실 수 있습니까?
안 하십니까? 네. 여러분, 좁은 문으로 들어가신 분 맞죠? 네. 사실요, 좁은 문? 오케이, 괜찮아요. 예수? 뭐 한번 믿어주면 되지 뭐. 안 그래요? 예수 믿는 거 쉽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 그게 어려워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도 이제 그 청년 한 명 때문에 육군훈련소 갔다 왔는데, 역시나 요즘도 수료하는 청년들은 이제 그러니까 어 수료하는 청년이 있어서 논산을 갔다 왔는데, 역시나 요즘도 세례를 받으면 초코파이 한 상자를 어 준다고 하네요. 뭐 음료수나. 뭐 그래서 이제 저 때도 그랬어요. 이제 가면, 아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그 초코파이가 얼마나 귀한 건지를 아셔야 돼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당장 단 것을 한 두 주, 두 주 정도 끊어보세요. 그러면 그 후에 먹은 초코파이는요, 인생에 잊을 수 없는 맛입니다. 제가 그랬어요. 제가 훈련병 때 들어, 저는 초코파이를 진짜 싫어하는 사람인데 이 주 동안 단 거를 안 주는 거예요. 단 거를. 그런데 어쨌든 이 주 동안 단 것을 안 주니까 막 미치겠는 거죠. 맨날 탄산음료 그냥 먹다가 뭐 단 과자 그냥 먹다가 그걸 안 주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초코파이 하나에 내 영혼을 팔 정도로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제 초코파이를 얻어서 먹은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탄산을 얻어서 먹었거든요. 여기가 엄청 따가워. 근데 요즘 여러분 중에 탄산이 김이 너무 빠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요즘 뭐 탄산을 너무 안 넣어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주만 참아보세요. 그리고 드시면 목이 엄청 따갑습니다. 이제 이런 곳이 군대인데 세례를 주면 한 박스를 준다. 자, 여러분이면 세례 받을래요, 안 받을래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제 세례파도 생깁니다. 나는 세례를 이미 받았는데 저 초코파이 현역이 되어서 한 번 더 받을까? 물론 저도 유혹이 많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신학생으로서 그 자존심은 지켜낼 수밖에 없었죠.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 세례를 받은 사람, 초코파이로 인해서 세례를 받은 사람이 진짜 세례를 받은 사람일까요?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초코파이 한 상자로 교회에 가서 세례 받은 그 사람도 예수님의 자녀고 좁은 문으로 들어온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어, 없을 거라고 저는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좁은 문으로 들어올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진심이 없어서? 그가 받은 회개가 진심이 없고 삼 초 만에 끝나는 회개라서 뭔가 세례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그들의 세례는 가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저는 좀 다른 관점에서 그들이 좁은 문이 안으로 들어온 사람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좁은 문에는 항상 좁은, 좁은 길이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군대에서 어쩌다 받은 한 상자의 초코파이로 받은 그 세례는요, 좁은 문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 문이 문이 될 수 없는 거는 좁은 문 이후에는 좁은 길이 따라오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만 믿으면 답니까? 예수만 믿어서 좁은 문만 들어가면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좁은 문이 어려운 것은 그 좁은 문을 통과해서 가는 영생으로 가는 생명으로 가는 그 길이 어때요? 좁다라는 겁니다. 협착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사실 문은 상관없어요. 크든 작든. 그런데 가는 길이 너무 협착해요. 그래서 찾는 자가 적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저, 이 협착하다는 건 뭘까? 이 좁다라는 건 뭘까? 어, 오늘 이제 같이 읽은 마태복음 칠 장의 이십일 절을 보시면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도 해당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십일 절을 제가 동일한 장 이십일 절을 읽어드릴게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러분, 협착하다라는 뜻은 결국 뭘까요? 길이 좁다라는 뜻은 뭘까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예수의 길을 따르는 제자가 되는 것. 우리는 문을 들어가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제자가 되는 것. 예수의, 예수를 믿었다면 예수의 그 삶 자체를 내 삶이 되도록 만들어가는 것. 그게 바로 좁은 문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가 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좁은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예수의 길이 얼마나 어려운지, 어떻게 협착한지, 왜 작다라고 이야기했는지, 왜 하나님의 뜻이 어려운지를 이야기하는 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 거예요. 제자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내 길을 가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그냥 예수님 뒤를 졸졸졸졸 따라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러나 예수님을 졸졸졸졸 따라가는 길은 뭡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뭘 의미하는 거죠? 희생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 그 길은 예수님처럼 희생이 존재합니다. 희생이라는 게 뭡니까? 나의, 내가 백이라면 백인 나를 오십으로 쪼개고 이십오로 쪼개고 십오로 쪼개고 십으로 쪼개서 나머지 구십을 다른 이들에게 주는 것. 그게 희생입니다. 사람을 채우기를 좋아할까요? 비, 나누기를 좋아할까요? 여러분 뭐 좋아하셨어요?
네, 만약에 사람들이요, 나누기를 좋아한다면 다이어트는 사회적 이슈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아닌가요? 네, 다이어트는 사회적 이슈가 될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나누는 것을 더 좋아한다면. 왜냐하면 내가 먹을 거 다른 사람한테 줄 텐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 마지막 남은 치킨 한 조각 가지고 눈치 볼 이유가 없어요. 나누기를 좋아한다면 네가 먹을래, 내가 먹을래. 사람은 기본적으로 채우기를 좋아합니다. 이게 본능입니다. 본능을 거스르는 것만큼 힘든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배고픈 것을 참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배고프면 우리 자매님들 짜증 엄청 내시잖아요. 아니, 아닌가요? 그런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고, 혹시나 여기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앞으로 미래에 만날 남자친구에게 잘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배가 고파도 짜증을 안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길은요, 본능을 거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어렵다는 거죠. 이 설교 준비하면서 갑자기 생뚱맞게 양평에 이제 두물머리가 생각이 났어요. 혹시 두물머리 가보셨어요? 이제 거기 보면은 비만도 측정하는 게 있어요. 기둥 이렇게 막 세워, 세워져 있는 거. 어디까지 지나가 보셨는지 모르겠네. 이제 보면은 이제, 이제 좁은 사이 있고 좀 넓은 사이 있고 좀 더 넓은 사이가 있어가지고 이제 완전 넓은 사이 지나가면 뭐예요? 초고도 비만. 이제 아주 좁은 사이 지나가면 뭐 마름. 뭐 근데 중간 정도 이렇게 사이, 사이 지나가면 뭐, 뭐 정상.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여러분, 좁은 쪽으로 갈수록 어때요? 내 몸이 이제 건강하다라는 어떤 하나의 신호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사이를 이제 못 지나가면은 이제 막 굉장히 나는 돼지 아니야 이러면서 막 숨도 막 이렇게 들여 넣어보고, 예, 이렇게, 이렇게 하는 이제 모습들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좁은 사이를 지나가기 위해서 이제 노력이 필요하죠. 살을 빼야죠. 그냥 노력도 아니고 <laughs> 피가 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기를 깎아내려야 그 문을 지나갈 수 있는 거예요. 갑자기 좁은 문을 준비하는데 그 좁은 사이가 <laughs> 생각이 나고, 아, 그 좁은 사이를 지나가기 위해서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많이 내려놓고 깎아내야 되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신앙에 있어서 작아진다는 불편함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말하면 편함이라는 것은 참으로 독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대비되고 있는 문은 큰 문입니다. 또한 좁은 길에 반대되는 것은 넓은 길이 나옵니다. 큰 문과 넓은 길은요, 그 자체로 선호가 될 수 있다고 거듭 말씀드릴게요. 큰 문과 큰 길은 우리에게 선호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죠? 편해요.
큰 문과 큰 길은요, 편합니다. 좁은 문과 좁은 길은요, 가는 것도 힘들고 같이 가기도 어렵고 너무 어려워요. 그러나 큰 문과 큰 길은요, 너무 편해요. 잠깐 서서 있어도 되고 같이 가는데도 손잡고 가는데도 너무 편하죠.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 보셨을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매일 쓰시죠? 그때 어떤 마음이 드세요? 편안합니까? 말씀이 뭔가 들을 때 어, 난 너무 편해. 화평해. 네. 사실 보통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만약 편하다고 느껴지신다고 한다면 이미 우리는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증거가 되지 않을까. 자, 어떤 일을 선택할 때 제 안에서 저는 막 싸워요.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철학이라고 할까? 신앙에 대한 철학은 하기 싫은 것 하자입니다. 근데 이제 사실 본능이 그게 됩니까? 여러분들은 막 하기 싫은 거 잘해요? 안 되죠. 하기 싫은 것 하자고 해놓고 금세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있는 찾는 나의 모습을. 내가 내 몸 때문에 절대 밤에 치킨은 먹지 않겠다라고 다짐하지만 어느 순간 배달앱을 켜고 있고 오늘은 괜찮아. 노랑통닭 한 마리 먹지 뭐. 이런 모습. 어, 이것과 싸우는 일이 정말 만만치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가끔 하고 싶은 것만 하려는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제가 진짜 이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면 어때요? 짜증이 나요. 아, 진짜 씨. 하고 싶은 것만 하려고 하면 진짜 씨. 다 엎어버릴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한편으로는 안깝, 아, 안타깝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저와 동일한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러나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편안한 그 삶에는요, 결코 예수가 원하는 삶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불편한 것을 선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이 별로 이렇게 크진 않군요.
아멘.
어, 예수가 가신 길은 좁은 길이었습니다. 그가 그 길을 감으로 말미암아 어, 모두가 살았습니다. 그의 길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다 아실 겁니다. 채찍을 맞아도 침을 맞아도 인내하고 또 인내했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좁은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좁은 길을 통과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길에 사람을 살리는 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받았다면, 값진 진주를 받다면, 좁은 길로 갔던 그분이 그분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새 삶을 얻고 영생과 생명을 얻는 모습을 봤다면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어디일까요?
이 로우 일 기가 있고요. 로우 이 기가 있습니다. 예, 로우는 뭐 한 이, 삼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일 기와 이 기가 있어요. 저는 몇 기일까요?
일 점 오.
저는 한, 어? 어떻게 알았어요? 저는 일 점 오 기 정도 됩니다. 저는 뭐 로우 처음부터 대표를 했던 사람도 아니고 저는 그냥 설교 한번 해주러 온 사람이었고 이렇게 이렇게 지내다가 이제 로우 대표가 됐는데요. 제가 이제 이 기가 재편되면서 제시했던 게 안 하는 것 하자였습니다. 우리 안 하는 것 하자. 왜냐하면 안 하는 것 하자가 좁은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좁은 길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아, 안 하는 것 하는 게 맞다. 하기 싫은 것 하는 게 맞다. 그러니까 수많은 worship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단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이제, 어, 화요일 날 예수전도단이랑 로우 워십이 있어요. 어디 가실 거예요?
로워시요?
역시, 역시. 목요일에 마커스 있어요. 어노인팅 있어요. 뭐 또 어디 있냐? 뭐 로우워십 있어요.
로워시.
어디 가실 거예요?
로워시, 로워시.
예, 예. 토요일 날 뉴젠 있어요.
로워시, 로워시, 로워시.
로우워십 있어요. 어디 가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우리가 거기에 편승할 이유가 있을까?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시작된 게 주일 저녁 예배를 한번 해보자. 이거는 아무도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한국교회는 여러모로 저녁 예배가 많이 사라지고 있었고 또한 예배로 삶을 마무리하고자 하는 삶, 사람도 있지 않을까? 근데 많은 대부분의 교회들을 보시면 주일 저녁 예배가 없다는 것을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안 하는 것 하자에 맞는 철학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안 하는 것 하자에 대한 다른 생각이 드는 거죠. 뭐였냐면 어, 진짜 안 하는 것 하자는 뭘까라고 했을 때 저에게 요즘 드는 생각은 뭐냐면 예수를 따라가는 것 그 자체가 안 하는 것 하는 게 맞다. 그러니까 똑같은 것을 하더라도 안 하는 것이 되려면 거기에 예수가 있는가? 좁은 문이 있는가? 좁은 길이 있는가? 그러니까 여러분 화요 모임을 하든 목요 모임을 하든 한 달에 한 번 토요일 집회를 하든 그곳에 예수가 없다면 그건 좁은 길이 아닙니다. 그러나 반면에 그곳에 예수가 있다면, 예수가 중심 잡아 있다면 화요일에 예배를 하든 목요일에 예배를 하든 주일에 예배를 하든 그것은 안 하는 것이 안 하는 것을 하는 게 맞다라는 최근에 깨달음, 깨달음을 받으며 해석이 되면서 아, 다음에 로우 워십의 주일 저녁이 아니라 다, 다른 날도 좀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여러 가지 그런 생각이 들었죠. 네. 음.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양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뭐 예, 예수님 믿는다고 다른 거 먹나요? 좀 덜 먹긴 해. 술 같은 거 좀 덜 먹긴 하고 좀 아쉽긴 하죠? 안, 아니, <laughs> 예하면 시험 들 뻔했습니다. 똑같이 먹고 똑같이 벌고 똑같이 여행 가고. 그런데 여러분 똑같이 똑같아 보이지만 다른 건 무엇입니까? 예수입니다. 예수. 똑같아 보이지만 좁은 문으로 들어갑니다. 똑같아 보이지만 협착한 길을 선택합니다. 똑같아 보이지만 예수를 따르는 길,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길을 간다라는 사실이죠. 최근에 이제 우리 저희 인스타 다 팔로우 하셨죠? 아, 이번에 어, 팔로우 많이 늘었어요. 지연이랑 시진이랑 저희 멤버인데 그 유럽에서 찍어온 사진이 그, 그 일만 한 팔천 뷰 정도 나와가지고 예, 예, 예. 제 것도 좀 터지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뭐 팔로워 좀 늘긴 했는데 제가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었고 최근에 이제 우리 광고를 올리면서 비지엠으로 박진영 씨의 잠수교라는 곡이 깔렸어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근데 제가 듣는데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가사도 한번 찾아봤어요. 대충 가사가 이, 이렇더라고요. 혹시 잠수교 아시죠? 반포대교 밑에 있는 게 잠수교예요. 네. 내 머리 위엔 아주 넓고 멋진 길이 있죠. 많은 사람들이 많은 차를 타고 다니죠. 내 두 발 밑엔 아주 낮고 좁은 길이 있죠. 비가 오면 먼저 가장 먼저 잠기는 길이. 낮고 좁은 길, 내 길은 조금은 느린 길, 내일은 나아질 거란 꿈, 그 꿈을 안고 가죠. 나는 오늘도. 화려하지도 특별하지도 눈에 띄지도 않죠. 하지만 나의 작은 걸음 그 발자국이 담긴 이 길이 내겐 너무 소중해. 여러분, 잠수교가 왜 잠수교인지 아시죠? 비가 많이 오면 어떻게 되죠? 잠긴다고 잠, 잠수교예요. 비가 오면 가지도 못하는 그 길이 이 한 사람에겐 너무 소중하다는 거죠. 그 좁은 길이, 그 작은 길이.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그 누구에게는 아무 가치가 없는 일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왜 소중합니까? 그게 작아 보여도 좁아 보여도 때로는 비가 많이 와서 잠겨 보여도 그 길은 내게 소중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길이 예수의 길이고 그 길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그냥 문득 찬양이 하나 떠올랐는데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이었어요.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 너무 잘 아시죠? 후렴 가사 다 아세요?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